십이월에 십이월에는 뭔가 마무리를 해야겠다는 조급함과 성급함이 앞서면서 괜히 마음이 바빠진다. 오랫동안 못 만나던 그리운 이들도 보고 싶어지고 여러 가지 일들도 정리해야 할 것 같고 마음이 분주하다. 또한 아직도 내겐 어린아이처럼 마냥 설레고 기대하는 마음이 가득한 달이기도 하다. 어릴 적 매년 십이월이 되면 큰 바구니에 담겨있는 크리스마스 장식을 꺼내어 사남매가 집안 곳곳을 꾸몄던 생각이 난다. 부모님께서는 우리가 장식하고 싶은 대로 자유롭게 두셨고 우리를 바라보시며 미소를 지으시곤 하셨다. 그래서일까? 한 해도 빠지지 않고 나 또한 매년 크리스마스를 준비한다. 작년 현관 앞에 장식했던 전구를 거실창에 옮겨 장식했다. 그리고 빨간 포인세티아에 더해 하얀 포인세티아와 피치 포인세티아를 한 바구니에 담아 테이블 위에 놓으니 옹기종기 예쁘다. 소창행주에 크리스마스 트리를 수놓고 보라색 천으로 양말도 만들었다. 빨간 남천나무 열매를 유리병에 꽂았다. 물꽂이한 베고니아도 빨간 꽃봉오리를 내밀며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한층 더 자아낸다. 오아시스의 편백나무를 꽂아서 만든 작은 트리에서 편백나무 향이 솔솔 나니 기분이 좋아진다. 거리에도 연말 분위기가 물씬 풍긴다. 곳곳에 크리스마스 장식을 하고 여러 행사와 모임으로 바쁜 모습이다. 맛있는 음식들을 만들어 크리스마스 접시에 담았다. 트리 감자 샐러드와 아이스크림 케이크는 매년 빼놓지 않는 메뉴다.
가족이 함께 즐겁게 식사를 하며 서로의 소중함과 행복을 느낀다. 유난히도 눈이 많이 내렸던 십이월. 함박눈이 펑펑 내리던 날 수북히 쌓인 눈을 감상하며 걸어보기도 하고 아이들이 눈사람을 만들며 즐거워하는 모습도 보았다. 온 세상을 하얗게 뒤덮은 흰 눈을 보면서 날씨는 차갑지만 즐거워하는 사람들의 미소 속에 따뜻함을 느낀다. 그래서 겨울은 추워서 따뜻함을 아는 계절이라 하나보다. 따뜻한 온기가 더욱 소중하게 느껴지는 요즘이다. 많이 바빴던 이천이십이 년. 새로운 도전을 통하여 끊임없이 나를 찾는 시간이었다. 며칠 전 텃밭의 정원을 둘러보았다. 황량하고 쓸쓸한 모습이지만 따뜻한 봄에 예쁜 모습으로 활짝 반길 꽃들을 상상하며 응원한다. 아쉬움과 설레임이 있는 십이월. 아름다운 마무리를 하는 향기로운 십이월이 됐으면 한다. 그리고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을 맞이할 것이다.